안녕하세요, 훈민입니다. 지난주는 뭐 자격증 준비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이력서 수정도 하고 여기저기 보내보고 여러 곳이 연락이 왔었는데, 일단 오늘은 연락 온 곳 중에 한 곳에 또 에이전시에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도 포크리프트 오퍼레이터로 면접을 보고 에이전시 면접이라서 간단한 인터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HR 수업을 등록을 해놔서 아마 제가 잘하면 이번 주에 바로 그 HR 라이센스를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것까지만 따면 이제 mining 쪽으로 계속 넣어볼 생각입니다. 물론 지금도 넣고 있어요. 지금도 HR drive를 땄다는 가정하에 적어놓고 돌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번 주에 mining 회사에서 연락이 왔거든요. 거기서 HR drive를 언제 땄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사실은 뭐 아직 안 땄고 다음 주에 딴다고 하니까 그러면 따고 나서 진행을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일단 대기 상태입니다. 이건 꽤나 희소식이에요. Mining 쪽에서 연락이 왔다는 건. 어쨌든 그렇고 mining 에이전시한테 연락이 왔다고 해서 무조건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보험이죠, 보험. 일단은 등록을 해놓고 제가 여기 면접을 볼 때도 말을 할 거예요. 사실 mining 에이전시 전화가 와가지고 그쪽에 연락이 오면 그쪽으로 갈 생각이다. 그래서 했다가 그만할 수도 있다 라고 미리 말을 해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뭐 에이전시 인터뷰하는 부분 제가 영상으로 담을 수 있으면 한번 물어보고 담아보도록 할 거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보고 나왔습니다. 안에서 제가 물어보니까 찍지는 못하게 하더라고요. 어쨌든 잘 했고, 아니 그쪽에서 뭔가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뭐냐면 오퍼가 왔던 곳의 위치를 저한테 말 안 해준 거예요. 위치가 캐닝베일인데 어쨌든 그 위치랑 제가 사는 곳이랑 멀어가지고 또 아침 6시 시작이고 해가지고 그 시간에는 대중교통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시간에 가기 힘들다, 위치를 알려줬어야 되는데 말을 못 해줘서 미안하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 곳이 있는데 그곳도 이제 소개시켜 주면서 그곳에 한 번 더 연락을 해보겠다 라고 하고, 어차피 오늘 에이전시 인터뷰 했고 오늘 알코올이랑 drug test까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시 또 에이전시 사무실에 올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연락해서 알려주겠다 라고 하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에이전시 인터뷰는 항상 긍정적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쟤네들은 나를 필요하라 하니까. 그 자격증 시험 보려면 꼭 항상 미리 풀어가야 되는 게 있는데 HR 같은 경우는 그 logbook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그거 빨리 다 채우고 수요일날 가야겠네요. 그걸 다 채워야지 된다고 하고. 하여튼 그래서 또 시험 볼 때 한번 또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몇 시야? 새벽 5시 50분이고요. 학원에 왔습니다. 여긴 트럭 학원입니다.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여기 택시를 타고 왔어요. 학원에서 6시까지 오라고 해가지고 좀 일찍 왔습니다. 왜 50% 할인이야? 나 원가 주고 했는데. 아이씨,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3시간 연습을 마치고 귀가하는 중입니다. 와, 진짜 충격적이다. 일단은 저는 HLB로 매뉴얼 트럭을 시험 보는데 와, 진짜 어렵네요. 아마 내일 2시간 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시험을 볼지 말지를 볼 것 같습니다. 가르쳐주는 사람이 봤을 때 합격을 못할 것 같다 싶으면은 추가로 연습을 더 하라고 하겠죠. 뭐 일주일 정도 밀릴 거고. 이게 일단 어려운 게 뭐냐면 저는 일단 한국에서 운전도 했었고 그 다음에 매뉴얼 트럭도 몰아봤어요. 근데 그 트럭이 이제 1톤이나 1.5톤짜리 트럭을 몰아봤기 때문에 이렇게 다를 줄 몰랐어요. 와, 밀다 보니까 돌 때 이제 크게 돌아야 된다는 거죠.
Attention passengers.
예를 들어 왼쪽으로 돌면은 오른쪽 차선에 최대한 붙었다가 크게 왼쪽으로 돌아야 된다. 일단 이게 어려웠고, 두 번째로 일단 좌우 반전이에요. 아니, 저는 한국에서 운전석이 왼쪽이었고 이제 우회전, 그러니까 이게 차선이 반대잖아요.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laughs> 너무 헷갈려. 일단 제가 아직 차가 없어가지고 호주에서 운전을 안 해본 상태에서 바로 HR 트럭을 몰다 보니까 멘붕이 두 개가 한 번에 오는 느낌? 잘못하면 떨어질 수 있겠다. 아니, 자꾸 좌회전을 하래. 그러면은 멀리 돌잖아요, 한국 사람은. 그럼 이제 감독관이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하라고! 이게 붙어서 가야 되는데 좌회전을 바로 가야 되는데 삥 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옆에 차선 침범하고 다시 가니까 메인 도로에서는 그래도 신호등도 있고 차선도 있고 그 경계선이 딱 있으니까 괜찮은데 차선이 분명하지 않은 작은 도로 있잖아요. 차가 별로 없는. 이제 그런 데서는 왼쪽으로 돌 때 이제 오른쪽으로 붙어버리는 거예요. 와, 사람 미치겠더라고 이게. 그런 실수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 옆에서 계속 이렇게 막 뭐 빨리 하지 마라, 천천히 하라 이렇게 막 하는데 정신이 없어. 근데 나도 무의식적으로 이게 오른쪽으로 돌아버리는. 이제 이런 실수를 절대로 해서 안 되지만 처음 몰아본 경험으로서 호주 도로로 처음 운전해본 보니까 멘탈이 나가더라고. I know, I know 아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저는 일단 driver license가 필요하니까 따긴 해야 되는데 아, 생각보다 어렵다. 제가 물어봤어요. 한국 사람들도 많이 하냐? 엄청 많이 한다 라고 하고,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 수준이 어떠냐? 감독관이랑 다른 애들 말로는 얘네들이 한 번도 매뉴얼도 운전 안 해본 애들도 있고 오토만 하다 와가지고 차선도 바뀌니까 거기다 개판이라는 거예요 다. 근데 심지어 영어도 못한대. 영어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제가 오늘 올 때부터 계속 너 영어 수준 얼마야? 너 영어 얼마나 돼? 대화를 해보니까 이제 얘네들 오케이, 그럼 말은 통하는구나, 이 정도면 괜찮다. 이제 그보다 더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계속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로 의사소통이 안 되면 운전을 어떻게 할 건데, 운전을 어떻게 가르치는데, 이제 그거부터 걱정이더라고요. 근데 일단 그만큼 한국인 분들이 제가 간 학원에 많이 등록을 하고 뭐 자격증도 취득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한다는데 이보다 더 심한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뭐 사고가 나는 사람도 있고 운전을 못한 경우도 있고. 감독관은 저한테 급하게 하지만 말라고, 천천히 하라고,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그냥 천천히 하라고. 제가 이제 마음이 급하니까 기어도 막 급하게 올리다 보니 아, 이게 기어가 다르더라고요. 저 차는 8단 기어가 있으니까 1단, 2단, 3단, 4단 하고 5단을 넣을 때 그 기어봉에 이렇게 그 압력, 뭐 기어 하이 압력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탁 누르고 1단 위치로 가야지 이게 5단인 거예요. 5단, 6단, 7단, 8단 이렇게 하고 8단에서 7단, 6단, 5단 하고 다시 4단으로 갈 때 기어 push를 내려야 되는 거죠. 이것도 너무 헷갈리고 2시간 반 정도 운전 연습을 했는데 생각보다 빡세다. 생각보다 어렵구나. 오늘 그러면 이제 가서 그 cabin drill이라고 이제 pre-start라고 하죠. 기본 체크해야 될 것들을 좀 공부해보고 내일 하고 시험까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처음에 수업을 받기로 했던 5시간 정도 HR 운전해보고 이게 잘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어려워서 저번 주 목요일날 마지막 수업이었는데 시험 가르쳐주는 감독관 분이 추가 수업을 더 받으라, 추가로 수업을 더 받아야 된다, 이대로 시험을 보면 안 된다 라고 판정을 받아서 2시간 정도 더 추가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오늘이고, 이번 주에 추가 수업을 2시간 정도 더 받습니다. 이틀에 걸쳐서 오후 4시부터 5시까지 이렇게 추가 수업을 받고 그 다음에 괜찮으면 시험을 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오늘이에요. 오늘 1시간 수업 받고 또 내일 모레 또 1시간 수업을 받고 괜찮으면은 시험을 치고 또 안 괜찮으면 추가 수업을 받겠죠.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제 좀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을 받아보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받고 제가 다음 영상으로는 꼭 합격하는 합격증을 가지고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